어, 어, 저게 파도 타는 것도 다 재밌었고요. 어, 어, 그림 그리기도 재밌었고요. 다 재밌었어요.
아, 이름이 뭐예요?
어, 정다연요.
몇 살이에요?
아, 다섯 살이요.
아, 말 잘하네.
너무 재밌었고요. 너무 다양하게 애들이 이렇게 온몸을 활용해서 즐길 것도 있고 또 이렇게 때로는 집중해서 할 수 있는 놀거리들도 많고 예, 능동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서 너무 재밌는 시간이었어요. 손 흔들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춤추는 방울이라는 놀이를 프로그램을 만든 말하는 귀팀의 이선미라고 합니다. 주변에서 볼, 쉽게 볼 수 있는 오브제들을 이용해서 애들, 아이들이 어떠한 모양이다 하더라도 비눗방울을 통해서 나타나는 모양은 전부 이제 원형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어떠한 다양한 모습들도 결국은 하나의 똑같은 원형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재미있는 놀이를 통해서 아이들이 이제 너와 나가 다르지만 같다라는 걸 같이 느낄 수 있는 이제 그런 놀이를 준비해봤어요. 그래서 바-, 주변에 있는 바람이라든지 습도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면 훨씬 더 재미있는 놀이를 할 수 있는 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스스로 놀잇감을 만들어서 어, 자기들이 노, 그 놀이 방식을 생각하면서 스스로 만들면서 만들고 생각하고 노는 것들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제- 제가 어떻게 해라 어떻게 해라 말하지 않아도 아이들이 놀다 보면은 또 다른 방법을 생각을 해서 또 이제 놀이를 하고 또 이제 이런 재료들이 약간 자연적으로 이제 뭐 시- 주변에서 쉽게 얻을 수 있는 뭐 나뭇가지나 뭐 이런 것들도 있어가지고 그냥 주변 집에 집에 이제 있는 놀이터 가서도 아이들하고 여기서 배웠던 이제 방식들을 가지고 이제 활용해서 또 동네에서도 즐길 수 있는 것 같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퍼레이드를 지금 나갈 어, 강산이입니다. 어, 방금 퍼레이드에 나갔는데요. 지금 더 나갈 거거든요. 근데 재밌었던 점은 지금 방금 전에 한 퍼레이드입니다. 퍼레이드는요, 숨고, 그다음에 이렇게 행동 이렇게 하거나 여러 가지 행동해가지고 여기 한 바퀴 돌았는데요. 완전 웃기고 재밌었습니다.
네, 네, 저희는 자전거 문화 살롱이란 팀이고요. 어, 이거는 음악이 달리는 자전거라고 해가지고 이제 아이들이 빈 깡통 물감으로 그림을 그려서 어, 자기가 직접 원하는 위치에다가 이렇게 묶어서 이제 아이들이 채를 이런 채를 가지고 이렇게 연주를 할 수 있는 그런 놀이예요. 그래서 자기가 직접 만, 그리고 만들고 붙여서 연주할 수 있는 그런 놀이 프로그램이거든요. 아이들이랑 항상 하는 건 늘 재밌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네, 이번에도 아이들이랑 재밌게 놀고 갔으면 좋겠는 마음으로 네, 왔습니다. <laughs>
네, 오늘 주말에 주말이라 애들을 애들과 같이 지내보려고 왔는데 예, 놀거리도 많고 애들 참여할 것도 많고 해서 참 잘한 것 같아요. 오늘 아쉽게도 비가 와가지고 조금 소규모로 진행된 것 같은데 예, 다음에도 다음에는 날이 좋아가 좋은 날에 같이 와서 재밌게 놀았으면 합니다.
합니다. 아, 매번 청개구리, 그러니까 창의 놀이터 할 때 시간이 안 맞아서 못 왔었거든요. 오늘 날씨만 좋았으면 정말 밖에 퍼레이드도 보고 싶었는데 그래도 너무 애기가 좋아하니까 잘 온 것 같아요.
네, 봐봐, 삼촌 봐봐, 삼촌 봐봐, 삼촌 빠이빠이, 삼촌 빠이빠이,
청개구리 좋아해 그래? 청개구리 좋아.
개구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래요.
빠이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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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빠이.
저희는 그 천으로 파도 만들기 팀 겸손한 미술관입니다. 그 천으로 만든 파도를 가지고 아이들이 이 파다, 파도라고 하는 그 뭐 특성이나 그다음에 파도가 가지고 있는 어떤 뭐 위압감 이런 것들을 이제 체험을 하면서 파도를 가지고 노는 그런 프로그램이고요. 아, 오늘 이렇게 비가 오고 있음에도 이렇게 또 실내에서 우리 움직이는 창의 놀이터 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 즐겁고, 또 생각보다 여기 실내에 많은 아이들이 참, 참여해주고 있고 또 부모님들 손잡고 온 아이들도 많아가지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재밌게 파도 만들기 놀이 잘 하고 있습니다.
여기 와보니까 작은 건 약간 아쉬웠지만 부스는 약간 많아서 좋았고, 그러고 가장 재밌었던 거는 저 박스로 만드는 거하고, 여기가 나중에 왔을 때는 비가 안 와서 넓은 곳에서 했어서 했으면 좋겠고, 그러, 그러고 나, 나중에, 나중에도, 나중에는 또 다른 부스가 왔으면은 또 좋겠다는 생각이.
일상생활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재료들인데 다양하게 다양한 방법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그걸 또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어서 전 너무 유익했고요. 또 아이가 청개구리 상상단 통해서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어서 너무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다음에도 이런 행사를 많이 마련해 주셨으면 좋겠고 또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열심히 참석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놀이작가 매일연구소의 조은하라고 하고요. 지난 여름 음터에도 참여했었는데 그때도 너무 즐거웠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세종로에서 한다 그래서 되게 그러니까 야외 무대에다가 거리에서 하는 행사라서 되게 기대가 컸었는데 이제 좀 안에서 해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여기에서도 되게 복작복작하게 되게 즐거운 놀이 참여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모르는 사람들 앞에 가지고 저희가 만든 인형들 같은 거 이렇게 보여주고 이렇게 그 인형으로 노는 거 그 앞에 저기 가가지고 이렇게 돌리고 보여주고 그러는 게 가장 재밌었어요.
자유로운 분위기, 어, 창조적인 분위기가 너무 좋았고요. 잊고 있던 나의 어린 시절도 생각하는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계속 이, 이걸 만들고 놀고 배우고 하는 게 좋아서 매번 열었, 매번 계속 열었으면 좋겠어요.